안녕하세요. 2025년 1월 10일 아침 긍정확언 275일차입니다.
아빠, 나 그거 알아. 알아. 나 아는 거 있어.
오늘도 힘차게
안녕하세요. 자TV.
안녕하세요, 하영.
외쳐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TV.
재밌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재밌다.
하영이 아는 거 뭐 있어?
1.
1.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2.
2.
아침 긍정 확언 한다.
아닌데 아침 긍정 확언 한다는 게 아니라 아토믹 해비츠 그거 하는 거.
아, 그래. 아토믹 해비츠 챌린지에 그 60 몇 가지 한다. 그리고 충만한 삶, 오직 기도와 간구와 기도와 경탄과
왜 다 이렇게 섞여 있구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는데.
그치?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
충만한 삶, 오직 간구와 기도에 맞는다.
아, 뭐야, 너무 좋네요.
충만한 삶, 본질.
아, 맞다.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아니,
아, 그건 5번. 또.
가족과 30분 시간 보낸다.
아, 그치? 그건 10번.
몇 개 했어?
한 다섯 개쯤 했나 보다.
하는 일은 끝까지 포기하고 않고 끝까지 끝낸다.
그래.
오!
그래, 그거는 9번.
오, 너 기억했. 아, 7번이 뭐였지?
7번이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야.
아, 8번 했나?
8번 뭔지 기억나? 다른 사람의 장점을 진실로 존중하며
아, 그건 몰라.
하나.
남의 기쁜 일을 나의 일인 것처럼 기뻐하고 즐긴다.
오, 짝이다.
뭐? 남의 일을 기뻐하고 즐긴다.
남의 기쁜 일. 친구가 굉장히 기쁜 일이 있어.
응.
그거를 내 일인 것처럼 막 기뻐하는 거야.
자신 있는 거 자신의 생활.
친구가 1등 했어. 그럼 어떻게? 와 하면서 내가 1등 한 것처럼 기뻐한다고.
아.
친구가 복권이 당첨됐어. 그럼 내가 복권 당첨된 것처럼 기뻐한다고.
또 뭐 있지?
자, 그리고 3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아, 맞다. 기도와 간구로 너에게 믿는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다.
아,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랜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랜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랜다.
그래.
너희 충만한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아, 그 5번.
그리고 메멘토 모리 아토믹 해비츠 챌린지 한다. 희망의 경탄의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coughs> 사용한다. 그리고 남의
다른 사람의 장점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기쁜 일을
다른 사람의 기쁨을 나의 일인 것처럼 즐긴다.
일인 것처럼 기뻐하고 즐긴다.
아, 좀 어렵네.
그게 좀 길어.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야. 그리고 지금까지 안 했던 거 4번.
아, 잠시만 조용해봐.
음.
안녕하세요. <laughs> 외쳐볼게요.
어,
1번 메멘토 모리?
음.
메멘토 모리? 아니, 가면 안 돼.
안다.
모르는 것도 있단 말이야. 2. Atomic Habits challenge를 한다. 3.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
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나도 너를 기도와 함께.
안 돼. 너의 기도와 함께 간증을 즐긴다.
아니, 감사함으로 말씀드린다.
감사함으로 말씀드린다. 그리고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
아,
가족과 30분 시간 보낸다.
아,
뭐가 있다. 너가 그거 9번 말해. 너 기억하는 거 있잖아, 딱 하나.
모든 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낸다!
아.
오케이. 몇 번 안 했어?
지금 4번 가슴을 펴고,
아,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자!
그리고 지금까지 안 한 게 6번 많은 사람을 이롭게,
아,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사랑을
어, 그 10개 다 했네.
아, 1번부터 다시 해볼게.
어,
1. 메멘토 모리. 2. Atomic Habits challenge 한다.
어,
3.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간구와 감사함으로 말씀드린다.
아무것도, 아,
4.
이거 아닌 거야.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5. 충만한 삶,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6. 희망의 그게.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희망의 그건 몇 번이야?
그 7번이야.
아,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7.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 8.
다른 사람의 장점을
다른 사람의 장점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일을 기뻐하며 나의 일인 것처럼 즐기고 기뻐한다.
즐긴다. 아,
9번. 9번은 말해주세요.
모든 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낸다!
10번. 가족과 30분 시간을 보낸다.
보낸다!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이렇게 해보게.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구독과 좋아요!
가자!
눌러주세요!
가자!
아빠가 빨리 나왔어!